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 가구회사 러브색의 최근 실적 발표 녹취록이에요.
네, 러브색.
보통 이런 실적 발표는 뭐 씨이오가 나와서 준비된 스크립트를 줄줄 읽는 좀 지루한 파트로 시작하잖아요.
그렇죠. 핵심은 항상 그 뒤에 나오죠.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 부분을 과감히 건너뛰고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는 질의응답 세션으로 바로 뛰어들어 보려고 해요.
좋습니다.
월스트리트의 그 날카로운 애널리스트들이 던지는 압박 질문 속에서 이 회사의 진짜 속마음, 또 미래 전략이 어떻게 드러나는지 그 행간의 의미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아주 좋은 접근 방식이에요. 사실상 러브색이라는 회사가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있거든요.
아, 기로라고 하면 어떤 의미일까요?
평생 쓰는 가구라는 아주 고집스러운 철학을 지켜온 회사가 지금 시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더 쉽고 더 많이 팔리는 제품을 내놓은 상황이니까요.
아하,
과연 이게 현명한 진화일지 아니면 뭐랄까 정체성을 잃는 시작일지 오늘 질의응답에서 그 단서를 찾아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우리가 주목할 건 크게 네 가지예요. 첫째는 브랜드 마케팅의 방향 전환, 둘째는 신제품 스너그의 역할, 그리고 수익성 악화라는 위기, 마지막으로 그 너머의 장기적인 비전.
네.
이 네 가지를 따라가다 보면 큰 그림이 보일 거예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바로 시작해보죠. 한 애널리스트가 브랜드 진화에 대해 묻는데요. 최근에 에버카우치라는 제품 이름을 스너그로 바꿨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배우 브리트니 스노우를 모델로 큰 캠페인도 시작했고요. 이걸 보면서 단순히 이름만 바꾼 게 아니라 어, 뭔가 회사의 목소리 톤 자체가 달라졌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맞아요. 그게 핵심이에요. 경영진도 더 명확하고 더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다고 표현하죠.
아, 직접 그렇게 표현을 했군요.
네, 예전에는 제품의 기능, 그러니까 평생 쓸 수 있다, 세탁할 수 있다, 이런 이성적인 장점만 막 강조했다면 이제는 스너그라는 이름처럼 편안하고 감성적인 가치를 전면에 내세우기 시작한 거죠. 브랜드를 한 단계 진화시키려는 의도가 명확히 보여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의외의 답변이 나와요. 애널리스트가 당연히 이렇게 큰 캠페인을 하는데 마케팅 비용을 늘리는 건가요? 하고 묻거든요.
그렇죠. 당연한 질문이죠.
보통은 네, 신제품을 위해 투자를 늘릴 겁니다. 이게 정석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경영진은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답해요. 이게 좀 이상하게 들리던데요.
아주 좋은 지적이에요.
비용 압박 때문에 그냥 하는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다른 속내가 있는 걸까요?
그 아니요라는 답변 뒤에 아주 중요한 전략 변화가 숨어 있어요. 경영진의 논리는 우리는 이미 브랜드 리프레시를 위해 충분히 돈을 썼다는 거예요.
아, 이미 쓸 만큼 썼다.
네, 티비 광고 같은 전통 매체에 큰 비용을 쏟아서 인지도를 높이는 단계는 이미 지났다는 자신감의 표현이죠. 이제부터는 그 돈을 더 똑똑하게 쓰겠다는 선언이에요.
똑똑하게요?
네, 확보된 브랜드 인지도를 바탕으로 이제는 디지털 채널 중심으로 훨씬 정교하게 타겟팅해서 효율을 극대화하겠다는 거죠.
아하.
무작정 돈을 더 쓰는 게 아니라 가지고 있는 돈으로 최고의 효과를 내겠다. 이런 전술적 전환으로 봐야 합니다.
아, 그러니까 돈을 안 쓰겠다가 아니라 이제 헛돈은 안 쓰겠다는 선언 같은 거군요.
정확합니다.
제품별로 또 채널별로 마케팅 전략을 다 다르게 가져가겠다는 이야기로 이어지네요.
네, 맞아요.
결국 그 전략의 중심에 있는 게 바로 그 신제품 스너그 아니겠어요?
그렇죠.
애널리스트들도 바로 그 점을 파고들더라고요. 스너그가 도대체 기존 제품이랑 뭐가 다르길래 이런 새로운 접근이 가능해지는 건지 궁금해하면서요.
그렇죠. 이 대목에서 러브색의 미래 전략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요. 경영진이 주력 제품인 섹셔널하고 신제품 스너그의 차이점을 설명하는데 저는 이걸 들으면서 레고 블록을 떠올렸어요.
레고 블록이요? 재밌네요.
네, 섹셔널은 마치 레고의 테크닉 시리즈 같아요.
아, 그 엄청 복잡한 거요?
맞아요. 수많은 부품으로 무한한 조합이 가능하지만 그만큼 복잡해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죠. 매장에 가서 직원의 설명을 듣고 직접 앉아봐야 하면 그 진가를 알 수 있는 그런 프리미엄 제품인 거예요.
와, 비유가 아주 귀에 쏙 들어오네요. 그럼 스너그는 레고 시티 시리즈 같은 건가요?
<laughs> 정확해요.
누구나 설명서만 보면 쉽게 조립하고 즐길 수 있는.
바로 그거예요. 스너그는 러브색의 핵심 가치, 그러니까 커버를 빨아서 쓸 수 있고 나중에 업그레이드도 가능하다는 장점은 그대로 가져왔지만 구조는 소파, 러브시트, 의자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아주 단순하죠.
음, 씨이오의 표현이 정말 재밌지 않나요? 섹셔널을 단순하면서도 엄청나게 복잡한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단순하면서도 복잡하다. 거의 선문답 수준인데요.
그렇죠. <laughs> 근데 사실 이게 러브색의 정체성이자 가장 큰 딜레마를 한마디로 요약한 것 같아요.
바로 그 단순함 덕분에 전혀 다른 판매 전략이 가능해지는 거군요.
맞습니다. 섹셔널은 쇼룸에서 직원이 일 대일로 붙어서 설명해야 팔 수 있지만 스너그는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요.
네, 그래서 씨이오가 직접 스너그에게 가장 중요하고 첫 번째 채널은 바로 우리 웹사이트라고 못을 박는 거예요.
아, 웹사이트?
복잡한 설명 없이도 온라인에서 사진이랑 영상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을 전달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죠. 이게 뭘 의미하냐면 드디어 러브색이 자신들이 직접 운영하는 그 비싼 쇼룸의 한계를 벗어나서 다른 유통 채널로 확장할 수 있는 무기를 손에 쥐었다는 뜻이에요.
아, 드디어.
온라인 쇼핑몰이든 다른 가구점과의 제휴든 이제 가능성이 무한히 열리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 경영진이 제품 계층 구조라는 말을 여러 번 쓰는 거예요.
아, 그 단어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네, 복잡한 프리미엄 제품이랑 단순한 대중적 제품, 이 두 라인업으로 각기 다른 시장과 채널을 공략하겠다는 큰 그림인 셈이죠.
자, 그런데 이렇게 새로운 비전을 이야기하는 와중에 분위기가 갑자기 차가워져요.
그렇죠. 민감한 얘기가 나오죠.
애널리스트들이 가장 민감한 부분, 바로 수익성 문제를 집요하게 파고들기 시작하거든요. 회사가 연간 수익성 전망치, 그 EBITDA guidance를 낮췄는데 도대체 왜 그런 거냐고 묻는 거죠.
이 부분에서 경영진이 퍼펙트 스톰이라는 표현을 써요.
퍼펙트 스톰.
말 그대로 두 가지 거대한 악재가 한꺼번에 덮쳤다는 건데요. 첫째는 예상치 못했던 관세 폭탄이에요.
관세요?
네, 중국을 피해서 베트남이나 말레이시아로 생산기지를 옮겼는데 이들 국가에 대한 관세율이 기존에 예상했던 한 십 퍼센트 수준에서 갑자기 십구에서 이십 퍼센트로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어버린 거죠.
와, 두 배나요.
네, 이건 정말 통제 불가능한 외부 변수였어요.
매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제품들의 갑자기 십 퍼센트에 가까운 추가 비용이 발생한 셈이니 타격이 엄청났겠네요.
엄청났죠.
그럼 두 번째 악재는 뭐였죠?
바로 시장 경쟁 심화예요. 지금 가구 시장 전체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아, 네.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으니까 다른 경쟁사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할인율을 엄청나게 높이고 있는 거예요.
음.
러브색도 고객을 뺏기지 않으려면 울며 겨자 먹기로 프로모션을 강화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린 거죠.
아.
예상치 못한 비용은 늘었는데 제값 받고 팔기는 더 어려워진, 말 그대로 최악의 상황을 맞은 거예요.
듣기만 해도 아찔하네요. 당연히 다음 질문은 그래서 어떻게 해결할 건데 도 이어지겠죠?
그렇죠.
위기 상황에서 변명만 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해결책을 내놓는지가 중요하니까요.
맞아요. 여기서 회사의 위기관리 능력이 드러나는데 다행히도 아주 구체적인 다섯 가지 실행 계획을 제시해요.
다섯 가지나요?
네. 장기적으로 매출 총이익률을 다시 예전의 높은 수준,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후반에서 육십 퍼센트대로 되돌려 놓겠다는 목표와 함께요. 첫째는 물류 최적화예요. 창고 관리나 고객에게 배송되는 마지막 단계, 라스트 마일에서 비용을 줄이겠다는 거고요.
음, 라스트 마일.
둘째는 지금처럼 계속 생산기지를 다변화해서 관세 리스크를 분산시키겠다는 계획이에요.
그 두 가지는 기존에 하던 걸 더 열심히 하겠다는 느낌인데 뭔가 새로운 대책은 없었나요?
물론 있었어요. 세 번째 계획이 바로 새로운 유료 서비스 도입이에요.
유료 서비스요?
네, 예를 들어 더 빠른 배송을 원하는 고객에게는 추가 비용을 받는 유료 배송 옵션을 만들거나 반품 정책을 손봐서 수익성을 보완하겠다는 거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리고 넷째가 아주 중요한데 프로모션 전략을 진화시키겠다는 거예요.
전략의 진화?
예, 예전처럼 모든 제품의 삼십 퍼센트 일괄 할인 이런 주먹구구식에서 제품별로, 채널별로, 시기별로 아주 정교하게 할인 전략을 짜겠다는 거죠.
음.
수익성이 높은 액세서리류는 할인을 좀 줄이고 재고가 많은 제품은 타겟팅해서 할인을 하는 식으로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약간은 희망 섞인 기대 같던데요.
<laughs> 네, 맞아요. 마지막은 시장 상황이 정상화되면 지금 같은 미친 할인 경쟁이 좀 잠잠해지지 않겠냐는 기대예요.
그렇죠.
사실 이건 회사 힘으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하지만 중요한 건 회사가 외부 환경 탓만 하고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내부적으로 통제 가능한 네 가지 구체적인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걸 투자자들에게 명확하게 보여줬다는 점이에요.
아.
우리면 이 폭풍우를 헤쳐나갈 나름의 나침반과 계획이 있습니다. 라는 자신감을 보여준 거죠.
단기적인 위기 대응을 넘어서 이제 이 회사가 그리는 더 큰 그림에 대한 질문도 나오더라고요.
네, 나왔죠.
한 애널리스트가 좀 꼬집는 듯한 질문을 던졌어요.
예.
예전부터 거실 말고 새로운 방, new room으로 확장한다고 했는데 너무 늦어지는 거 아닙니까? 하고요.
씨이오가 여기서 아주 솔직하게 답해요. 네, 아직 일 년 이상 남았습니다. 라고요.
아, 인정을 하네요.
네. 하지만 그냥 미뤄졌다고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이에 현재 자신들의 주력 무대인 거실 공간 안에서 출시할 흥미로운 신제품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다고 강조해요. 섣불리 잘 모르는 새로운 영역에 뛰어들기보다는 우리가 가장 잘하는 거실이라는 카테고리에서 지배력을 더 확고히 다진 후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다. 아주 신중하면서도 전략적인 태도를 보인 거죠.
그러고 보니 제가 녹취록을 읽다가 개인적으로 가장 흥미롭게 본 부분이 바로 Made in 유에스에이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아, 그 부분.
보통 이런 건 그냥 립 서비스로 그치는 경우가 많은데 씨이오가 열정 포인트, 패션 포인트라는 표현까지 쓰면서 아주 강한 의지를 보이더라고요.
저도 그 부분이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이건 단순히 애국심 마케팅 차원이 아니에요.
그런가요?
Lovesac의 그 Designed for Life, 즉 평생 쓰도록 디자인한다는 철학과 아주 깊게 연결되어 있어요.
아, 어떻게 연결되죠?
생각해보세요. Lovesac은 완성된 소파가 아니라 부품 단위로 제품을 만들잖아요.
네, 그렇죠.
이 방식이 오히려 미국 내 자동화 생산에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게 씨이오의 논리예요.
아, 만약 이게 현실화되면 공급망이 훨씬 안정적으로 변하는 건 물론이고 고객과 가까운 곳에서 부품을 생산하니까 수십 년 뒤에도 고객이 원하는 부품을 더 빠르고 지속 가능하게 공급해 줄 수 있게 돼요.
와,
평생 책임지겠다라는 브랜드의 약속을 지킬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되는 거죠.
와, 그렇게 연결해서 보니 정말 중요한 장기 비전이네요.
그렇죠. 마지막으로 이 평생이라는 가치를 실현하는 또 다른 전략, 바로 중고 재거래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죠.
네, Loved by Lovesac이라는 이름의 플랫폼인데요.
Loved by Lovesac?
네, 회사가 직접 중고 제품을 인증해서 재판매하는 서비스예요. 이미 육 개 주에서 운영 중인데 이걸 더 확대하고 심지어 연말에는 고객이 쓰던 제품을 반납하면 새 제품을 할인해주는 trade-in, trade-in 프로그램도 시범적으로 시작할 예정이라고 해요.
Trade-in까지요. 자동차도 아니고.
바로 그거예요. 이건 다른 가구 회사는 절대 흉내낼 수 없는 러브색만의 생태계를 만드는 거예요. 고객이 한 번 러브색 제품을 사면 평생 동안 수리하고 업그레이드하고 중고로 팔고 보상 판매까지 받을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서 고객을 완전히 lock-in, lock-in하겠다는 거죠.
오늘 러브색의 질의응답 내용을 쭉 따라와 보니 이 회사가 처한 상황이 정말 입체적으로 보이네요.
네.
관세와 시장 경쟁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단기적으로는 허우적거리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브랜드의 방향을 새로 잡고 스너그라는 새로운 무기를 장착하고 또 구체적인 생존 계획을 세워서 어떻게든 앞으로 나아가려는 모습이 선명하게 그려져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던져볼 질문은 바로 이거예요.
네.
러브색은 평생 사용하는 가구라는 어떻게 보면 복잡하고 깊이 있는 철학과 스너그처럼 더 단순하고 대중적으로 접근하기 쉬운 제품 라인 사이에서 과연 어떻게 균형을 잡아나갈까요?
음, 그 균형점이 중요하겠네요.
브랜드가 더 넓은 고객층을 향해 확장될수록 기존의 핵심 가치였던 그 복잡하지만 무한히 변형 가능한 sectional의 정체성은 어떻게 진화하게 될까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앞으로 러브색의 성장을 지켜볼 가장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겁니다.